영혼들의 운명은요, 딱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하자면 되고 싶은 게 되어라. 이게 영혼들의 운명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이 얘기를 이해시키려면 여러분들의 보호자인 영혼들의 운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해요. 근데 영혼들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오랜 세월을 살아요. 왜냐면 이 영혼들의 수명은요, 딱히 정해지지 않았고 살아온 세월이 굉장히 무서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몇 천만 년 사나요? 절대 그 정도 꼬꼬마 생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몇 천만 년 베이비 소울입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생의 시간 동안 대체 영혼은 뭘 할까요? 영혼은 딱 한 가지를 찾습니다. 자기가 사랑에 빠질 딱 한 가지를 영생 동안 찾아요. 그래서 긴 세월을 사는 영혼이 베이비 시절에는 그렇다 할 목표가 없이 살아가요. 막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어떻게 살고 계시죠? 나 배고파, 먹습니다. 졸려, 잡니다. 아, 하기 싫은데 나 여기서 일해야 돼. 아, 어떻게든 살아야겠다. 자, 이게 어린 영혼들이 살아가는 <laughs> 방식입니다. 그냥 우연히 자기 주파수 레벨에 맞는 열악한 저차원 행성에서 태어나서 살아갑니다. 견뎌냅니다. 죽습니다. 다시 살아갑니다. 견뎌냅니다. 죽습니다. 이 무한한 반복을 하다가 점점 점점 자기도 모르게 깨달음을 얻고 성숙해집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구르고 깨지고 우연의 법칙으로 이 우주의 운명으로 필연적으로 어떤 행성들에 도달하고 어떤 삶을 체험하고 그래서 관계를 맺고 사랑을 하고 막 이러면서 여러분들은 그 무수한 우연 속에서 필연을 만납니다. 어떤 필연? 아, 나 꼬꼬마 영혼은 앞으로 이거 하나만을 위해 영생을 갖다 바칠래 라는 사랑에 빠집니다. 그 대상은 인간도 아니고요, 영혼도 아닙니다. 왜? 여러분들은 운명적으로 떠돌아다닐 수밖에 없어요. 영혼은 자기 마음대로 한 곳에 정착할 수 없다 보니까 이 에너지 법칙에 따라서 정렬되고 자동으로 끌려다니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영혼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혼은 이 유년 시절에 여기저기 구르고 깨지고 생존을 위해서 막 살다가 우연찮게 접한 것들 중에서 사랑에 빠지는 한 가지를 어느 정도 청소년기에 접어들면 고릅니다. 예를 들면 난 언어가 너무 좋아. 그래서 언어에 대해서 연구하고 전 우주에 있는 다양한 언어를 다 수집하고 체험하고 배우고 그 언어의 아름다움과 그 언어의 힘에 대해서 연구할 거야. 영생을. 이런 영혼들도 있고요. 난 양육이 너무 좋아. 아주 작은 생명체가 장성할 때까지 키워내고 그들이 생태계를 이루는 게 너무 좋아. 그래서 나는 때로 어떤 행성에서 엄마로서 살기도 할 거고 동물도 키워볼 거고 나무도 키워볼 거고 그러다가 내가 고차원 영혼이 되면 한 행성을 돌보는 그런 양육자가 될 거야. 그러기 위해서 양육자의 자질을 키우려고 난 전 우주를 떠돌아다니면서 배울 거야. 지독한 체험도 해야겠지. 막 이러면서 자기 육화 설계를 자기 안에 열망을 심어서 어떤 곳에서 어떤 식으로 태어나도 그 열망에 따라서 살 수밖에 없도록 장치를 마련해 놓습니다. 이 열망 에너지는 사실 장치라고 할 것도 없이 여러분들이 사랑에 빠지면 그 사랑이라는 그 열망이라는 에너지가 여기 장착이 되고 이 에너지가 스스로 여러분들이 어떤 생에 태어나도 그것을 향해서 나아가게 충동질을 합니다. 욕심하고는 비슷하면서도 다르고 훨씬 강력합니다. 그래서 이 영혼의 유아기 시절에는 부딪히고 깨지고 우연이라는 것에 기대해서 자기 사랑, 내 사랑을 찾는 시즌이에요. 한마디로 말해서 여러분들에게 천조년 이상의 방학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그 천조년이라는 방학 동안 뭘 할지 고르는 거야. 그래서 영혼들이 유년기 시절에 파장이 났다 보니까 열악한 저차원 행성을 떠돌아다니면서 온갖 풍파를 저차원에서 지지고 볶고 다 겪는데 그 과정에서 뭐 얼마나 대단한 게 있겠어요. 저차원은 수명도 짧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학문이든 역사도 짧을 수밖에 없고 자기가 영혼인 것도 기억을 못하는 인간들이 만들어낸 지식과 학문이기 때문에 깊이도 얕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꽂힌 하나의 계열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계열을 발견했을 때쯤 영혼들은 대부분 유아기 시절을 거의 빠져나오는 단계에 도달해요. 그게 성장하는 걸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열망이 사람을 굉장히 강렬한 의지를 만들게 하고요. 의지가 생기면요, 영혼들은요, 그때부터 강인해지고 성숙해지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집니다. 그래서 보통은 내가 영생을 이거를 하나를 위해서 헌신하리라, 굉장히 숭고한 마음이에요. 약간 이 우주의 절대적인 진리를 이 학문으로 해석을 하겠다, 거의 이런 위대한 심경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정도의 엄청난 의지와 의도가 그 영혼을 청소년기로 빠르게 중간 차원으로 도달시켜버립니다. 대부분은 그런 의도, 의지가 생기면 빠르게 성장합니다. 마치 사랑하는 자식, 사랑하는 가족이 있을 때 사람이 정말 이악 물고 버티는 것처럼 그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자기가 영생을 다 바쳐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다 그래요. 모든 영혼들이. 바칠 정도로 굉장히 숭고한 마음이에요. 경외심을 가질 만한 어떤 하나의 계열을 발견을 하면 영혼들이 급속도로 성장을 하면서 중간 차원에 도달할 수 있을 정도의 상태에 빠르게 도달을 합니다. 이게 여러분들의 필연적인 운명이에요. 조금 의지가 약하거나 역량이 부족한 영혼들은 이 단계를 느리게 갈 뿐이고 누구도 이 과정에 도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맨날 지구 생활하면서 저는 멍청한가 봐요, 천재가 아닌가 봐요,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것들이 하나도 안 중요한 게 바로 이래서예요. 여러분들은 시간 만수르고 시간이 있으면 못하는 건 없어요. 그래서 이 영혼들의 운명은 결국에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영생이라는 시간 동안 우리는 뭐든 할 수 있어요. 우리 마음대로 이 잠깐의 5년, 10년, 100년 동안은 컨트롤을 못해요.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시간은 무한정이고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다양한 사건들을 겪어요. 생사를 반복하면서 여러 가지 실수를 반복하다 보면 결국에 필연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바보고 아무리 이해력이 좋지 않다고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천억 년을 학생으로 계속 반복해서 살아간다면 여러분들은 적어도 어느 정도의 지적인 수준에 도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영혼들은요, 어린 영혼들은 굉장히 불안해하고 주변을 살펴보면서 자기가 뒤처질까 봐 굉장히 눈치를 많이 봐요. 근데 중간 차원부터, 즉 청소년기부터는요, 영혼들이 느긋해집니다. 왜? 자기한테 영생이라는 시간이 주어진다는 걸 알기 때문에 느긋해져요. 뭐든지 조급하지 않습니다. 내가 뭘 못해? 뭐 어때? 나 영생의 시간이 있는데 어떻게든 구르고 구르고 체험하고 체험하고 연습하고 연습하면 되지 않겠어? 그래서 영혼들한테 중요한 건 내가 지금 잘난 영혼이냐 못난 영혼이냐 이게 아니라 이 영생 동안 난 뭘 해볼까? 난 어떤 어른 영혼이 되어볼까? 이게 중요합니다. 취향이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영혼들은 그 스타트를 끊고 싶은 거야. 이번 생에서. 아주 미미하고 업적을 안 쌓아도 되니까 그 운명의 시작점이라도 끊고 싶은 거예요. 왜? 왜겠어? 이 지구가 정말 다양한 우주의 다양한 행성의 문화가 다 총집합해 있는 곳이니까. 다른 행성에서 돌고 돌고 돌아가지고 몇 천억을 살아도 다 체험할 수 없는 다양한 체험들을 아주 저렴한 가격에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이 행성에서 태어나면 얼마나 많은 시간을 단축하고 얼마나 많은 것들을 추가로 얻어가겠어요. 지구는 좀 특이한 행성이라고 했죠. 노다지 행성인 거예요.